당신 미쳤어? 지금 뱃속에 우리 애 있어. 근데 어떻게 그래? 애한테 부끄럽지도 않아? 좀 조용조용 말해라. 뭐 좋은 얘기라고. 동네 사람들 다 듣겠다. 주제에 들으면 안 되는 일인 거는 아나 보네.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면 될걸. 넌 왜 일을 크게 만드니? 어머님도 그래요. 다 알고 계셨던 거잖아요. 근데 어떻게 저한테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? 글쎄, 살다 보면 남자가 한 번씩은 바람도 나고 그러는 거지. 그게 뭘 대단한 일이라고 유난을 떠냐고. 아예 문 열고 소리라도 지르지 그래. 제가 왜 그래요? 격 떨어지게? 그, 그럼 당신 나 용서하는 거야? 용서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다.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봐라. 이게 용서가 되니? 어? 아, 그럼 어쩌라는 거야? 내가 어쩔 거라고 생각하는데. 아우, 세상에. 얘 독한 것 좀 봐. 뱃속에 애가 너라도 닮을까봐 걱정이다. 얘, 태섭아, 나가자. 오늘 우리 둘 다 이 집에 있다간 이 불려시한테 잡아먹히겠다. 엄만 또 지금 어딜 간다고 그래? 아, 호텔을 잡든 어딜 가든 가자고. 얘 밤새도록 짖을 텐데 여기 있다간 고막 찢어지겠어. 빨리 나와. 너 때문이야. 너 때문에 나가는 거라고. 잠깐만 기다려. 차키 어딨어, 차키. 여, 여보, 일단 나중에 얘기하자고. 알았지? 왜? 그 여자라도 만나러 가게? 어머님이 가잔다고 가? 넌 생각이란 게 없어? 아, 빨리 나와. 기름에 불 댕기지 말고. 야, 추태섭! 잠시 후. 아가, 엄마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아빠 용서해줄까? 너도 화 많이 났지? 나도 그래. 네, 여보세요? 네, 추태섭은 남편이고 허숙자 씨는 시어머니신데요. 무슨 일이시죠? 병원이요? 네? 교통사고라고요? 며칠 후 장례식장. 김종은 씨? 저 좀 잠깐 보시죠. 누구시죠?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상중이라서요. 그러니까 좋은 말로 할 때 저 좀 잠깐 보시자고요. 잠시 후 장례식장 계단.
무슨 일이신데 그러시죠? 너 나 누군지 알아 몰라? 내가 네가 누군지 알아야 되니? 이게 어디다 대고 반말이야? 나 너보다 다섯 살은 많거든? 누군지도 모르는 인간이 갑자기 불러내서 반말 찍찍하는데 누가 걷다 대고 존대하니? 이 망할 년! 다 너 때문에 죽었는데 넌 눈물 한 방울 안 흘린다? 뭐? 왜 두 번 말하게 해? 태섭 씨 죽은 거 다 너 때문이라고! 어, 너였냐? 남의 가정 파탄 낸 년이 어디 와서 큰 소리야? 야, 내가 언니라니까? 얼어 죽을 언니는 개뿔. 태섭 씨랑 어머니 너 때문에 그 밤에 집에서 나오다가 이 꼴 당한 거잖아. 내가 모를 줄 알아? 우리 집에 오면 안 되냐고 전화 왔길래 내가 그러라고 당장 오시라고 했는데. 하, 진짜 어이가 없네. 네가 무슨 자격으로 여기 와서 뭘 잘했다고 눈물을 질질 짜고 지랄이야? 그 인간들도 그래. 지들 잘났다고 나가선 그 길로 거길 가려고 그랬다고? 아주 돌아도 제대로 돌았었구만. 야, 너 말 함부로 하지 마. 너 같은 년한테 그런 소리 들을 사람들 아니야. 이건 놔. 이거 안 놔? 나 뱃속에 아이 있어. 그게 뭐? 대단한 벼슬이라도 돼? 태섭 씨도 없는데 네 애가 중요해? 어디 너도 한번 당해봐! 어, 조심해! 여기 위험하다고! 그건 네 사정이고. 아! 어, 배야. 어, 피, 피가, 어, 아기, 어, 내 아기, 어, 저기, 일일구 좀. 일일구 좋아하시네. 내가 사랑하는 사람 너 때문에 죽었으니까 너도 사랑하는 사람 잃는 게 어떤 기분인지 느껴보라고. 너, 당신 진짜, 아, 안 돼, 아가. 몇 달 후.
피고인 정연희에게 징역 일 년을 선고합니다.
판사님, 그건 아니죠. 징역이라뇨. 변호사님, 말 좀 해보세요. 집행유예 나올 거라면서요. 야, 너 돈 썼냐? 돈 매겼어? 사람들 다 너처럼 대가리에 쓰레기만 놓고 다니는 줄 아니? 멍청한 것. 내가 너 가만 안 놔둬. 안 놔두면 어쩔 건데? 나 깜빵에서 나오기만 해봐. 내가 너 반드시 찾아낼 거야. 찾아내서 네 행복 다 박살낼 거라고. 제발 부탁이니까 꼭 찾아와. 그땐 진짜로 내 손으로 직접 아작을 내줄 테니까.
십 년 후. 이게 뭐야, 여보? 웬 꽃?
<laughs> 당신 혹시 까먹은 거야?
아...
기억났어? 자, 그럼 같이 삼 초간 기도. 아가, 엄마가 너 잊어버렸었대. 그런데 이 아저, 이 아빠가 다시 기억나게 해줬으니까 걱정 마. 행복해라. 우리도 행복할 테니까.
당신 어떻게 잊지도 않고 매번 이렇게... 이러면 내가 너무 미안하잖아.
이럴 땐 미안한 게 아니라 고맙다고 하는 거지. 그리고 고마울 건 또 뭐 있어. 당신한테 아파도 잊지 못하는 기억이면 나한테도 그런 건데.
그래도 미안해.
당신 혹시 뱃속 아기 먼저 보낸 거 다 잊고 싶어서 나 만났어?
아니지, 그건.
그 아기 대신하려고 우리 하연이 하율이 낳은 것도 아니잖아.
당연하지. 그런 말이 어딨어.
근데 뭐가 미안하고 뭐가 고마워. 그건 그거대로 당신 과거인 거고 지금 우리가 같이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한 거지.
당신 말대로 이젠 우리 하연이 하율이도 있고 완전히 잊을 만도 한데 아직 못 잊고 있으니까.
그게 어떻게 잊혀지겠어. 참, 당신 내일 학교 가야 된댔지?
학교는 아니고 근처에서 보기로 했어. 사고친애 엄마가 워킹맘이라서 주말밖에 시간이 안 된대. 당신 바쁘면 하연이 하율이 엄마한테 좀 봐달라고 할게.
아니야. 내가 애들 데리고 놀 테니까 당신은 가서 편하게 일해. 일 끝나면 오랜만에 혼자 바람도 좀 쐬고 와도 되고.
아우, 당신이 저 번잡스런 쌍둥이 둘을 혼자 보겠다고?
당연하지. 우리 딸들의 에너지는 곧 나의 에너지.
애들하고 놀다가 진이나 다 빠지지 말아라.
걱정 붙들어 매슈.
다음 날. 벌써 삼십 분이 넘었는데 왜 안 오시지?
선생님, 안녕하세요.
철구야, 네가 왜 여기 왔어?
아빠가 저 먼저 들어가라고 해서요.
아빠가? 엄마는?
엄만 못 와요. 아빠 오실 거예요.
근데 철구 너 왜 이렇게 주눅이 들어있어?
잘못해서요.
네가 잘못한 거는 알아?
아유, 죄송합니다, 선생님. 제가 좀 늦었네요.
아빠!
아, 철구 아버님 되세요?
네, 그렇습니다만.
네, 안녕하세요. 근데 오늘은 어머님이 오신다고 들었는데.
그게 애엄마가 워낙 바빠서요. 그나저나 저희 애가 또 이렇게 사고를 쳐서 선생님이 많이 힘드시죠?
제가 힘든 것보다는 철구한테, 아니, 철구도 많이 힘들겠죠. 한 번씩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철구 입장에선 친구들이 없어지는 거니까요.
철구 이 녀석, 너 친구들 좋다면서 왜 이렇게 괴롭혀 애들을?
저기 아버님, 이런 말씀 드리기 죄송하지만 이번에는 아무래도 일이 좀 커서요. 철구가 전학 처리가 될 수도 있어요.
아유, 큰일이네요. 어떻게 좀 안 될까요, 선생님?
피해 학생 부모님들이 교육부에 청원을 했어요. 서울에선 받아주는 학교도 없을 것 같고요.
아, 어쩌죠. 이 사람 알면 난리 날 텐데.
철구 어머니는 많이 바쁘세요? 안 그래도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철구가 엄마 보살핌은 좀 부족한 것 같아서.
엄마는 진짜 바빠요. 맨날 집에 안 들어와요.
그래? 그래서 철구가 엄마 보고 싶구나.
우리 철구가 부족한 게 없이 자랐는데도 왜 계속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
철구는 부족한 게 없는 정도가 아니라 넘치죠. 자기 가진 것 중에 꽤 비싼 물건들을 친구들한테 막 나눠주고 그럴 때도 있어요. 애들이 가지고 다니기엔 과할 만큼 비싼 물건들이더라고요.
예, 철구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다 보니까요.
철구가 그러는 거 자체를 딱히 좋다 나쁘다 할 순 없는데요. 그래서 친구들하고 가까워졌다가도 이렇게 한 번씩, 거기다 이번엔 친구를 계단에서 밀쳐서 다리가 부러지는 사고까지 있었잖아요.
그러게 말이에요.
문제 아동들 경우엔 부모님과 관계만 좋아져도 금세 고쳐지는 경우가 많아요, 아버님.
그게 쉽지가 않네요. 지 엄마가 워낙 애를 좋아하고 우리 철구라면 껌뻑 죽는데요. 하는 일이 워낙 바빠서요. 제가 한다고 하는데도 엄마 빈자리는 티가 나나 봐요.
맨날 야근해요, 우리 엄마는.
그래도 아버님, 제가 어머님을 좀 직접 뵙고 얘기를 했으면 했는데.
예, 제가 한 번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
몇 주 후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저 철구 엄마입니다. 듣자 하니 우리 애를 지방으로 전학 보내겠다 하셨던데 선생님이 돼가지고 그렇게 책임감 없이 말하셔도 되는지 모르겠네요. 우리 철구 전학 못 보냅니다. 그렇게 하세요.
아니, 뭐 이런 경우 없는 사람이 다 있어? 지 아들 잘못한 건 안중에도 없나? 확 그냥 팩폭 날려버릴까? 아, 아니지. 그럼 안 되지. 자, 김종은 심호흡하고. 안녕하세요, 철구 어머님. 확정된 건 아니라고 아버님께도 말씀은 드렸습니다. 그보다 이번 일 관련해서 저는 어머님을 좀 뵀으면 해요. 바쁘시겠지만 아드님을 위해서 잠시라도 시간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의 없는 인간도 학부모라고 애쓴다, 김종은. 참.
바쁜 사람 자꾸 오라가라 귀찮게 하시네요. 다음 주 월요일에 공정은행 앞 별다방에서 열두 시 십 분부터 딱 이십 분간 시간 드리겠습니다.
뭐 이런 인간이. 아, 참자 참어. 네, 알겠습니다. 말씀하신 시간에 제가 그리로 가겠습니다.
그날 밤.
아니, 자기 아들이 사고 쳤다는데 저 자세로 나와도 모자랄 판에 뭐 그런 부모가 다 있어? 이러니 선생 해먹기 힘들단 소리가 나오지. 유독 이렇게 아나무인인 인간들이 있어. 이런 인간들 때문에 좋은 학부모들까지 싸잡아서 욕먹는 거지. 어디나 그렇잖아. 미꾸라지 한 마리가 물 흐리는 거. 당신 혼자 나가서 괜찮겠어? 교무주임이나 아니 교감 교장 다 대동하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선생들한테 막대하는 인간들 뉴스에 하도 많이 나와서 난 걱정돼. 그렇게까지 일 키우고 싶지 않아. 철구 생각도 해야지. 무슨 일 있으면 나한테라도 연락해 꼭. 알았지?
일주일 후.
열두 시 십 분부터 딱 이십 분 준다더니 벌써 십 분이나 지났네. 약속 시간에 대한 개념도 없어 아주.
어라? 네가 여긴 웬일이냐?
누구... 아니, 넌...
세상 재밌네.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. 가만히 있어보자. 이 카페 이름이 외나무다리던가? 아무튼 너 아주 잘 만났다. 왜? 나 깜빵 쳐놓고 남의 인생 말아먹은 거 미안하다고 사과하려고 왔냐?
네 죗값 네가 받았는데 내가 왜 사과를 해야 되는데? 너 같은 전과자 상대할 시간 없어. 나 볼일 있어서 왔으니까 눈앞에서 꺼져라.
어, 그래. 나도 볼일 있는데 마침 잘 됐다. 딱 기다려 너. 볼일 언제 끝나? 그나저나 이 인간은 도대체 왜 안 나타나? 바쁜 사람 불러놓고. 온 거야 왔다 간 거야? 가만히 있어보자. 전화번호가. 여보세요? 철구 담임 선생님이시죠? 도대체 어디세요? 제가 바쁘다고 했죠?
저도 바쁩니다만.
뭐? 가만히 있어봐. 넌 좀!
너였냐? 철구 엄마? 진짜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네. 너, 너, 네가, 어떻게 네가... 자, 다시 인사해볼까? 문제학생 조철구 어머님? 저는 조철구 학생 담임 김종은입니다만. 아니, 그러니까 네가 왜... 환경조사서 볼 때만 해도 난 그냥 동명이인이다 했지. 뭐, 흔한 이름이니까.
그럼 우리 철구가 천사라고 했던 담임이 너, 너였어? 아, 말도 안 돼. 그치? 말도 안 되지? 폭행상해죄로 감옥식이나 다녀온 전과자가 은행 같은 데를 다니셔? 어디 그 은행 고객들은 전과자한테 돈 맡긴다는 거 아나? 그게 왜? 지금 어떻게 사는지가 중요하지. 그리고 내가 전과자 된 게 다 누구 때문인데 이래?
어머나, 아직도 큰 소리 치실 정신이 남아있으신가 본데. 전 당신 아드님의 담임 선생님이자 당신의 모든 과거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릴까요?
내 과거가 뭐 어떻다는 거야?
지난번에 네 남편 만났을 때 들어보니까 아주 가정에 충실한 와이프라고 하는 것 같던데 네가 남의 가전 풍지박살 낸 적 있다는 건 전혀 모르나 보더라?
그, 그게 왜? 그래서 어쩔라고?
거기다 네가 알밖에 모르는 여자로 알고 있던데 남의 뱃속의 애한테 해를 가한 범죄자라는 것도 알아?
글쎄, 그 얘기를 왜 하냐니까? 우리 철구 얘기나 해. 아니, 합시다.
그러시면 일단 사과부터 하시고.
내가 왜, 왜 사과를 해야 되는데?
너 법정에서 징역형 선고받고 깜빵 들어갈 때도 나한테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안 했어. 그런 네가 이렇게 얼굴 싹 바꾸고 이렇게 살 수가 있어?
잘 사는 것도 잘못이야? 그러는 넌 나한테 미안하다고 했어? 뻔뻔한 거 좀 봐라. 그거 알아? 철구 학교에서 별명이 재벌집 막내 손자거든. 너 같은 애가 어떻게 그런 집에 시집갈 수 있었을까? 너 지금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거야? 돌리지 말고 말해! 근데 아까부터 반말이 좀 거슬린다. 나 선생님이거든. 아, 나 진짜 돌겠네. 그래서 요, 뭘 어쩌라고! 요, 재벌집 시집 갔으니까 뭐 돈이라도 내놓으라고 지금 협박하는 거야? 아이씨, 내가 지금 우리 애 선생이라고 잠깐 쫄아서 정신이 나갔었는데 다 필요 없어. 우리 철구 전학시킬 거니까 그렇게 알아. 나도 너 같은 인간한테 우리 애 맡길 생각 추호도 없다고. 짜증나 정말. 그래, 그래라. 어디 한번 그래봐라. 어떻게 되나 보자. 나도 정말 궁금하다. 며칠 후, 밤.
잠이 안 와?
그냥 좀 답답해.
전학 간대 그 애는?
어차피 전학은 가게 돼 있는 건데 사실 걔가 욱하는 것 때문에 큰 사고를 치긴 했지만 그래도 엄마가 그런 인간이라는 게 마음에 걸려서 그래.
그 애 아빠도 좋은 사람 같더라며.
언론에서 가끔 보던 뭐 이상한 부잣집 아빠는 아닌 것 같았어.
근데 난 이해가 안 된다. 당신한테 그렇게까지 했던 인간이 어떻게 그렇게 백팔십 도 다른 사람이 돼서 다른 삶을 살고 있지? 떵떵거리면서?
나도 궁금해서 좀 알아봤는데 전과는 싹 다 지우고 얼굴도 좀, 아니, 많이 고쳤고 주변에서 지 과거 아는 사람들이랑은 인연도 싹 끊었더라고.
신분 세탁? 혹시라도 들통날까봐 완전히 속이고 결혼한 거야?
결혼하고 나서도 혹시 누가 자기 찾을까봐 겁났던지 에스엔에스나 이런 것도 일절 안 하고.
그래도 당신한테 했다는 거 보면 사람 본성은 못 숨기는 것 같은데.
맞아. 진짜 내 얼굴 보자마자 싸구려 본 모습이 툭 튀어나오더라니까. 뭐 철구 엄마인 줄 알았을 때도 싸가지 없긴 했지만.
어쩔 거야?
내가 어떻게 할 거라고 생각해?
뭐가 됐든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해.
그래야지. 좋았어. 나도 이젠 털어내야지.
일주일 후. 공사가 다 망하신 양반이 왜 나를 보자고 하셨을까? 아들 문제는 아닌 것 같고.
너 띄어읽기 잘해라. 공사 다 망이 아니고 공사다망이다.
유식한 척하기는.
그래, 아무튼 말 잘했다. 너 때문에 나 지금 공사 다 망하게 생겼어. 너 어쩔 거야? 무슨 생각으로 남 잘 다니는 회사 인트라넷에 그따위 글을 올려? 너도 콩밥 먹고 싶어?
어머, 나 오늘 아침에도 콩밥 먹고 왔는데? 그거 머리숱에 좋대잖아. 너도 콩밥 좀 더 먹어. 머리숱이 그게 뭐니? 없어 보이게.
까불지 마. 나 지금 허위사실 유포로 고소장 접수하러 가는 길에 친절하게 알려주러 왔어.
그걸 뭐하러 알려줘? 그냥 접수하면 내가 자연스럽게 알게 될 텐데. 왜? 와서 겁만 주면 내가 아이고 무서워라 그리고 꼬리 내릴 줄 알았어? 그게 허위사실이 아니라는 걸 두 사람이 알지? 나랑 너. 그러니까 고소해도 소용없는 거 알고 나만 슬쩍 협박하러 온 거 아니야?
그게 왜 소용이 없어?
이제 시작이거든. 네 남편 귀엔 아직 안 들어갔나? 내가 어떤 년이라는 거? 그럼 어떤 거부터 알릴까? 신분 세탁? 아님, 내가 십 년 전에 내 남편 상간녀였다는 거? 아님, 내 아이 얘기는 어때? 원하는 거부터 해줄게. 하나씩 차근차근.
야, 아니, 선생님, 제가 이렇게 무릎 꿇고 빌게요. 제발 그것만은. 나 진짜 깜빵에서 썩는 동안 후회도 하고 반성도 하고 진짜 새 사람 돼야겠다 결심했어.
아하, 그래서 새 사람 되셨구나. 그렇게 결심해서 과거 싹 다 지우고?
그거 들통나면 나 진짜 이 집에서 쫓겨나. 내가 어떻게 참으면서 살고 있는데.
왜 그렇게 참는데? 아, 그 집안 부잣집이라서? 그것도 다 알아보고 골라서 가신 거였어? 그거 콩고물이라도 얻어 드시려고?
당연한 거 아니야? 내가 아무런 대가에 대한 기대도 없이 이렇게 살고 있는 줄 알아? 그러니까 잘 생각해. 어, 그래, 좋다. 내가 그거 받으면 그때 내가 크게 보상할게. 진짜야, 각서 쓰라면 쓸게.
아, 그런 의도가 있었는 줄은 몰랐네. 진짜야? 정말이야?
말이라고 해? 나 한다면 하는 인간인 거 네 두 눈으로 봐서 알잖아.
너 지금 뭐라고 그랬어?
아, 아니, 철구 아빠, 당신이 어떻게... 어, 뭐야 이게?
선생님이 그렇게 얘기하셨어도 나는 당신 믿었어. 당신이 그런 사람일 리 없다고. 오히려 거짓말하지 말라고 몰아세웠다고. 그런데 정말 이게 다 사실이었어? 그동안 날 이렇게 속인 거야?
아니야, 여보. 그게 아니라, 아, 내가, 아, 그러니까 내가...
한마디도 더 듣고 싶지 않아. 집에 들어오지 마. 철구한테도 연락하지 마. 너 같은 아내, 너 같은 엄마, 쪽팔리니까.
여, 아, 여보! 그러고 가면 어떡해!
꼴 좋다.
아, 나 어떡하라고! 너 진짜 나한테 왜 그래? 죽을래, 어?
넌 아직도 멀었다. 눈물 펑펑 쏟으면서 잘못했다고 해도 모자랄 판에. 너 그냥 계속 그러고 살아라. 모자란 인간으로 살라고. 잠시나마 내가 철구 생각해서 이쯤에서 그만할까도 생각했는데 다 까발리길 잘했단 생각이 드네. 어디 또 딴 데 가서 신분 세탁하고 다른 사람으로 살아봐. 내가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네가 어떤 사람인지 다 알려줄 테니까.
도대체 다 지난 일로 나한테 왜 이러냐고!
다 지난 일? 정말 지난 일인지 왜 그러는지도 좀 더 생각해보고 나한테 사과할 마음이 들면 그때 다시 찾아와. 그땐 나도 다시 생각해볼 테니까.
야, 야, 나 좀 살려줘!
저는 아픔을 딛고 지금의 남편과 쌍둥이 딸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제가 그렇게까지 한 건 전 남편이랑 바람까지 피우고 저를 밀어 뱃속에 제 아기까지 잃게 한 나쁜 년의 과거를 싹 지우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게 질투나서라든가 그런 이유가 아니었습니다. 그런 큰 죄를 짓고도 거짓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걸 그대로 두고 볼 수만은 없었던 거죠. 제가 폭로한 과거의 사실로 그 인간은 다니던 은행에서도 잘리고 남편에게도 버림받은 정도가 아니라 사기 결혼으로 고소까지 당하면서 완전 빈털터리가 됐죠. 그게 다 지 죄를 모르고 설친 대가 아니겠어요?